노추의 두통 만까이.
요소도 살짝 빨리
아, 저는 지금 흥아시아의 앞에서 대기를 타고 있습니다. 아, 차 많죠? 뒤쪽으로도 많아요. 뒤에도. 아, 반납할 때 끼니를 좀 태워야 될 때, 그럴 때, 어, 딱 좋은 식품이 있더라고요. 그게 뭐냐면 마이칼로리바. 마이칼로리바입니다. 마이칼로리바. <clears throat> 해썹 인증 했네요. 해썹 인증. 안전하다는 표시겠죠. 자, 사실 솔직히 말해서 이거 협찬 받았습니다. 협, 협찬 받았습니다. 협찬 받았는데 마이칼로리바입니다. 어, 전 아까 간단하게 밥 먹었어요. 근데 이제 기다리기 심심하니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생긴 거는 뭐 미군 전투식량 같아. 맛 좀 볼게요. 음, 근데 뭘로 받는 거지? 한 입 베어 봤는데 약간 기름기가 좀 돌고 상당히 뭐 출출함을 떼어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많이 달지 않아요. 그게 무슨 맛인지 잘 모르겠네. 다시 먹어볼까? 무슨 맛이냐면 모르겠네요. 음, 핫브레이크 같은 거 막 초코바 있잖아요. 초코바처럼 막 달거나 그러진 않아요. 근데 그냥, 어, 그냥 어느 정도 삼삼하게 좀 달콤함이 있고, 어, 이제 등산이나 이제 뭐 대기 탈 때 배고플 때 식사 대용으로 먹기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, 이 바 하나가 삼백 칼로리랍니다. 삼백 칼로리. 삼백 칼로리면 한 밥 한 공기 정도 되나? 밥 한 공기 정도 칼로리인 것 같아요. 빅맥 세트가, 빅맥 세트를 먹으면 한 구백 칼로리 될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, 어, 빅맥 세트의 삼분의 일 정도 칼로리입니다. 그리고 반대 엄청 커. 뭐 많아요. 땅콩도 많이 들었고, 음, 씹히는 맛도 있고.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간식용보다는 식사 대용으로 좋을 것 같아요. 간식용은 이거 사람 저 안 사요. 왜? 달거나 그러지 않거든요. 그러니까 간식용보다는 식사 대용으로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이거 제가 협찬 받은 거니까 저 혼자 먹으면 안 되잖아요. 왜냐면 저 혼자 먹기에는 죄송하니까. 맛은 괜찮은데? 칼로리바를 몇 개 챙겨서, 아, 이 정도 챙겨가지고 제가 한 두 박스 받았거든요. 아, 좀 더 보내주지. 더 보내주면은 인천 신항 같은 데 가서 막 나눠드리고 싶은데, 어, 같이 한번 나눠 먹어보겠습니다. 제가 이거 칼로리바를 가지고 한번 드려보겠습니다. 어, 저 차 이쁘다. 와, 이육육팔 죽이네. 어, 저 차는 이뻐서 한번 찍어봤어요. 이육육팔. 칼로리바 찍다 갑자기 차씨를 왜 찍는지 모르겠지만 차, 차가 이뻐서 한번 찍어봤고요. 한번 가서 나눠드려보겠습니다. 나눠드려보고. 대박이지 않습니까?
이 뭔 개소리야!
이거 하나 드셔보세요. 아, 저 유, 유튜브를 하는데 협찬 들어왔거든요.
고맙습니다.
한번 드셔보세요. 사장님 얼굴을 안 찍었어요. 갑자기 협찬 들어와서 혼자 먹기 미안해가지고 나눠 먹으려고요.
고맙습니다.
맛있게 드세요. 아, 한번 드렸고 근처 분들 한번 드려볼게요. 흥아줄 많네요. 아, 겁나 길어. 야, 뒷차도 한번.